계단. 계단 하나 있다. 왔다. 왔다, 왔다. 계단 뛴다. 왔다. 계단 하나 죽었고. 아, 나 여기는 거알 텐데. 애들 들어왔어요. 가셔야 될거같은데 friendly remaining. 한명 초기 피해요. 왼쪽에 들어왔어요. 나이스. 왼쪽 가, 방금 왼쪽 구멍. 아까 전에 그 포스트 잡은 구멍. 완전오른다 나이스 어, 나이스 밟았다 문쪽으로 들어왔어 왔다 나이스 Securing the container. Stop the Biohazard container. Biohazard container. Oh, Biohazard container securing pause. Take out the h o s a l i 어, 우리팀 겁나맞아요 갑자기 아잠깐만 사석 우리팀 죽일뻔했네 아우씨 팀킬할뻔했다 결론은 죽네 저거 아 여기있었어 아형 거의 다 왔어요 지금 힐리선대 앞에 퓨즈 어 걔네 올라온다 얘 예, 여기 누워있고 나이스 给这个，有，外侧。Windows 啊，Windows，Windows 啊，Windows 啊，Windows 啊。封点，封点，封点，对面没开墙，没开墙啊！封点，把门封上，兄弟，mute 把门封上。封门，把这门封上。把门封上。我靠，这个。 이쪽으로 갔겠구나. 오케이, 죽였고. present. And further access to the biohazard container Container securing paused Take out the hostiles Full mark going in Okay, I'm going to kill him I'm going to kill him 여에 누가 있는데? 위치. 밑에 온다 트니 온다 트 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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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고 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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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죽였고 하나 더 있지? 오케이 죽였어 오케이 바로바로 바로. 어딨어 어딨어 해봐 해봐 주겠구나. 해봐 해봐 오케이 이겼어요 나이스 그걸로 오겠네 그러면 아 그거 아 그거 있나 그러면 저기 저, 저 퓨즈 있나? 퓨즈 네 있어요 아 죽었어요 죽었어요 퓨즈 죽었어? 죽데죽었어 어, 오케이 나이스 좋았어 요 그럼 걱정 없구만 형 지금 저한테 프로스트가 어떻게 보이는지 아세요? 아이 지금 피했어. 아 도망갔네. 아 아깝다. 알았나 봐. 저 보고 있다 프로스트. 못하지? 내가 막아놨거든 이 자식아 저기 뒤에 있다 씨아형 이거 진짜 캡처해서 보여드리고싶다 뭐를? 우리팀 프로스택가 시점 버그가 걸렸나봐요 음 그래갖고 어그 바닥에 까는거가 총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달릴때마다 얼굴을 가려요 2층에 하나 있다 계단 조심

어또 하나 어있어 여기 저기 있잖아 오케이 어, 그래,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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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지? 야야 알고 있었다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알고 있었다 이 자식아 내가 어? 내가 짬밥을 얼마나 먹었는지 아냐 이 자식아? 자이 정도 짬밥은 된다 글라지 있어요 오른쪽 소리 죽였고 나이스 저 안쪽으로 오시네? 아, 두못 뭐 들어가 이렇게는... 뭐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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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갑자기 밝아져 아, 저쪽이구나 아, 이거 안들어가죠 아, 이 미치겠네 이거 까야 돼? 오케이, 들어왔다 아, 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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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막... 뭐, 오, 다이다. 행오케 나, 클리어리리 오, 소리, 클리어. 리 오, 리 오, 소리. 오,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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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소리. 소리. 아, 알아라, 알아라. 알았어, 알았어. 뭐, 아, 아, 뭐, 야, 뭐, 자식아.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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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아... okay, nice. 죽였어 oh, 아... 아, 아,